경찰대학에서는 지난 사월 이십육일 소강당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제이 차 학생대 지휘근무 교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지휘근무 교대식은 제일 차 학생대 지휘부 학생들의 자치활동에 대한 표창 및 장려장 수여가 있었으며 일 학생대부터 오 학생대까지 각 학생대의 학생장과 자치장 등 스물여덟 명의 학생들이 새롭게 임명됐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경찰대학 연구강의동에서 경찰대학과 아이비엠 공동주관으로 최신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의 정보 분석 기법 소개와 치안, 국방, 안보 분야의 활용 노하우를 공유하기 위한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박진우 경찰대학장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아이비엠사 김승준 차장의 빅데이터 분석에 관한 발제, 경찰대학 김주용 교수의 치안 분야 에스엔에이 기반 정보 분석 기법 등 총 삼 세션으로 열렸습니다. 지난 오월 구일 경찰대학 법당에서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 및 점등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봉축법회에는 경찰대학 후원회장인 봉수사 휘정스님과 봉곡사 혜전스님 등 천안 아산 지역 사찰스님들과 박진우 경찰대학장, 지휘부, 경찰대학 불자회 등 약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법회는 연등 점등과 함께 경찰대학장의 축사와 휘정스님의 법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학년 때 보시면 일 학년 때 필수 과목으로는
경찰대학에서는 지난 오월 십삼일 제일 회 경찰대학 진로진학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학년 때는 좀 더 구체적인.
네, 이번 제일 회 경찰대학 진로진학 콘서트는 기존의 주말 정기 견학을 보다 업그레이드하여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방문 인원 규모를 늘려서 보다 많은 분들이 경찰대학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찰대학 입시와 관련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모집 요강과 학습수기 발표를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찰 의장대 공연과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보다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올해 처음 시범적으로 열린 진로진학 콘서트는 다수의 학교 및 단체 견학 요청을 해소하기 위해 기획됐으며 경찰대학 공식 블로그 폴라리스를 통해 신청을 받아 총 삼백 명의 희망 학생 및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렇게 진짜 멀리서 온 거 같이 있을 만큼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진짜 여기 진학하고 싶은 마음이 더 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알게 된 것 같고 훨씬 더 이렇게 이렇게 경찰대학 입학에 대한 것에 한 걸음 더 다가간 것 같아서 정말 유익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번 진로진학 콘서트에서는 경찰대학 소개 및 입시요강 발표, 의장대 공연, 캠퍼스 투어 등 알찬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입시 및 대학 생활에 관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보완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주 경찰청 고위급 대표단이 오월 십사일부터 사박 오일간의 일정으로 방한해 경찰대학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대표단 방문은 지난 이천십이 년 협정한 경찰대학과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주 내무부와의 상호 학술 교류 협약이 지난해 구월 만료됨에 따라 협약 갱신을 위한 목적입니다. 또한 한국의 첨단 수사기법을 자국과 비교할 수 있도록 경찰 수사연수원, 경찰인재개발원 및 경찰청 과학수사관리관 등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육일 경찰대학 사랑나눔 봉사단은 아산시 온양온천역에 위치한 무료 급식소에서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서는 지역 노인들을 대상으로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식사를 배식하며 함께한 자원봉사자들의 일손을 거들고 사랑나눔 봉사단이 직접 준비한 간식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나눔 봉사활동은 지역사회의 소외된 이웃을 방문해 재능기부 및 노력봉사 등의 나눔 문화 실천을 매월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찰대학은 지난 오월 십팔일 대학 지휘부, 내외부 자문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찰대학 리더십센터 출범식 및 자문위원회 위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경찰대학 리더십센터는 기존의 인성리더십 교육센터에서 경찰대학장 직속기구로 확대 개편하고 조직 내 외부로부터 공감받는 경찰 리더 양성기관으로의 역할 강화를 목표로 출범됐습니다. 경찰대학 리더십센터는 경찰대학생 교육의 내실화 및 패러다임 전환, 경찰관 직급별 리더십 프로그램 개발 운영, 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순신 리더십 교육 및 사회공헌 프로그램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경찰대학에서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이틀간 제삼십팔 회 청남체전을 개최했습니다. 청남체전은 체육활동을 통해 대학생, 교직원, 의경들과의 화합의 장을 만들고 한마음 공동체 의식을 제고하기 위해 매년 개최하고 있으며 이번 청남체전부터는 치안대학원생들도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학생들이 한 달여간의 예선 기간과 응원전 준비 기간을 통해서 네, 이틀간의 체전을 준비해 주었는데요. 올해는 특히 더 치안대학원생들이 새롭게 학교 구성원이 되어서 이번 체전에 함께 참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학교 구성원들이 모두 단합하여서 땀 흘리고 부딪히면서 모두 더 가까워지는 그런 화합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개의 학생대로 조를 편성해 진행한 이번 청남체전에서는 축구, 기마전, 이어달리기 등의 다양한 종목이 펼쳐졌으며 특히 올해부터는 체력의 중요성이 강조돼 제일 회 경찰대학 체력왕 선발대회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체력을 강조하시는 학장님 말씀을 듣고 체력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되어 아침 구보 이후에 매일 스쿼트, 윗몸 일으키기, 턱걸이 이렇게 운동을 한 시간 정도 밥 먹기 전에 했었습니다. 그 결과 평소 생활에도 활력소를 얻게 되었고 이렇게 체력왕에도 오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경도관에서는 교직원 어울림 한마당 체육대회가 피구, 훌라후프 넘기기 등의 단체 종목으로 진행되어 다 함께 어울리고 즐기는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 체전의 대미를 장식하는 단축 마라톤에서 대학 남학생 일 위는 사 학년 최선우 학생, 여학생 일 위는 사 학년 전채원 학생, 교직원 일 위는 손호태 행정관, 의경 일 위는 의장대 이정현 수경이 차지했습니다.
어, 첫 체전이라 걱정도 많이 됐었는데 체전을 하면서 몰랐던 선배님들도 많이 알게 되고 동기들과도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교직원분들이나 의경분들이랑 어, 같이 친선 경기도 하면서 그분들을 조금이나마 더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 마라톤 같은 경우에도 걱정이 되게 많았었는데 완주하면서 어, 날씨 좋은데 운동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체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제삼십팔 회 청남체전에서는 치열한 경쟁을 펼친 끝에 삼 학생대가 종합 우승을 차지했으며 법학과 사 학년 고재승 학생이 대학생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